좋은 아침입니다. 찬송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이백팔십오 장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이백팔십오 장입니다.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참 기쁘고 복되도다. 이 기쁜 맘 못 이겨서 온 세상에 전하노라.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이 좋은 날 내 천한 몸 새 사람이 되었으니 이 몸과 맘 다 바쳐서 영광의 주 늘 섬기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새 사람 된 날부터 평안한 맘 늘 있어서 이 복된 말 전하는 일 나의 본분 삼았도다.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 몇 군데 좀 보려고 합니다. 어, 신명기 사 장 사 장 삼십칠 절부터 사십 절까지 먼저 보겠습니다. 예, 신명기 사 장 삼십칠 절부터 사십 절까지 시작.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을 사랑하신 고로 그 후손인 너를 택하시고 큰 권능으로 친히 인도하여 애굽에서 나오게 하시며 너보다 강대한 여러 민족을 네 앞에서 쫓아내고 너를 그들의 땅으로 인도하여 들여서 그것을 네게 기업으로 주려 하심이 오늘과 같으니라. 그런즉 너는 오늘 위로 하늘에나 아래로 땅에 오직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다른 신이 없는 줄을 알아 명심하고 오늘 내가 네게 명령하는 여호와의 규례와 명령을 지키라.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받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한없이 오래 살리라. 아멘. 이제 오늘 이 신명기가 이제 마지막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보내기 전에 자신이 세상을 떠나기 전에 마지막 한 설교이죠. 세 편의 설교로 구성되어 있는데 에, 거기서 이제 하나님의 율법을 쭉 가르칩니다. 하나님의 율법 이렇게 믿고 이렇게 살아라. 하나님 성전에서 이렇게 제사를 드려라. 너희의 삶 속에서 이렇게 구별된 삶을 살아가라. 이제 이런 말씀을 이제 쭉 하시는데 우리 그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가르치시는 것을 이제 볼 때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이것입니다. 예, 이제 우리 Leading Jesus 이제 책에 보면 그런 내용이 나오는데, 예, 하나님의 율법은 꼭 생각해야 될 것이 은혜 다음에 율법이 나온다 하는 거, 그 구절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 이제 여기 말씀도 삼십칠 절, 삼십팔 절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사랑하셨다. 네 조상들을 사랑하신 고로 그 후손인 너를 택하시고 큰 권능으로 친히 인도하여 애굽에서 나오게 하시며 너보다 강대한 여러 민족을 네 앞에서 쫓아내고 너를 그들의 땅으로 인도하여 들여서 그것을 네게 기업으로 몫으로 주려 하심이 오늘과 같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애굽에서 너희를 건져내셨고 그리고 이제 가나안 땅을 너희에게 차지하게 하실 것이다. 그러면서 이제 이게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요, 하나님이 하실 일을 이야기하신 것이죠. 그러면서 삼십구 절에 그런즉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제 삼십칠 절, 삼십팔 절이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라면 삼십구 절, 사십 절은 이스라엘 백성이 그런 은혜를 받은 사람으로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다, 지키라는 말씀이죠. 너는 오늘 하늘에나 아래로 땅에 오직 여호와는 하나님이시고 다른 신이 없는 줄 알아서 명심하고 오늘 내가 네게 명령하는 여호와의 규례와 명령을 지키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은혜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기면서 그의 말씀을 준행하면서 사는 것이라고 말씀하세요. 이거는 이제 십계명도 똑같은 구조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잖아요. 십계명을 이제 오 장에서 말씀하는데 십계명 서문이 육 절이죠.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라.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내가 너에게 은혜를 베풀었어. 그러거죠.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내가 너를 건져냈어. 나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야. 이렇게 이제 말씀하시고 나서 칠 절부터 이제 십계명을 시작하시는 것이죠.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네게 두지 말아라 말씀하신 거죠. 그리고 여기서도 똑같이 은혜 다음에 율법을 알려주시죠. 오늘 우리가 읽은 칠 장 말씀, 이제 지금 읽을 건데 칠 장도 한번 보시면 칠 장 육 절부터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칠 장 육 절 시작. 너는 여호와 네 하나님의 성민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나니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또는 너희의 조상들에게 하신 맹세를 지키려 하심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권능의 손으로 너희를 인도하여 내시되 너희를 그 종되었던 집에서 애굽 왕 바로의 손에서 속량하셨나니. 여기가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죠. 그죠? 하나님께서 모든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다. 이유가 뭐냐? 어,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다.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다. 이거는 뭐 수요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민족을 보고 그것을 근거로 해서 아, 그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는 모습이나 갖춘 규모나 이런 걸 보고 하나님이 선택하신 그 이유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들에게 있다는, 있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 그 뭐에 있냐? 팔 절에서 말씀하시죠. 어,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또 다른 말로 하냐면 너희 조상들에게 하신 맹세를 지키려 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애굽 왕 종되었던 집에서 속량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리고 나서 이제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그런즉 너는 알아라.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고 신실하신 하나님이신 거 알아라. 그게 말씀하시고 십일 절에도 그런즉 너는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켜 행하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이 은혜 다음에 율법을 지키는 것을 알려주시는 것이죠. 십 장에도 보면 십 장 오 절에 보면 네가 가서 그 땅을 차지한 것은 네 공의로 말미암음도 아니며 네 마음이 정직함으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아까 한 말씀 칠 장에서 한 말씀 그대로죠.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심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하시는 것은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맹세를 이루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므로 네가 알 것은, 이렇게 말씀하면서 어, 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아름다운 땅을 기업으로 주신 것이 네 공의로 말미암음이 아니다. 너는 목이 곧은 백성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신 일을 잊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 장에도 보면 십 장 십오 절, 십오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십 장 십오 절 시작. 여호와께서 오직 네 조상들을 기뻐하시고 그들을 사랑하사 그들의 후손인 너희를 만민 중에서 택하셨음이 오늘날과 같음이라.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사랑하셨다는 거죠. 들을 택하셨다는 거죠. 그러므로 십육 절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몸을 목을 곧게 하지 말고 하나님 경외하고 말씀대로 살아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제 이런 구조가 다른 곳에도 여러 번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율법을 생각할 때 꼭 기억해야 될 것이 그거예요. 은혜 다음에 율법을 주셨다고 하는 사실 꼭 기억하라고 그러세요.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제 자꾸 이제 사람은 말이죠. 이, 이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가지고 이걸 잘 지켜서 하나님의 사랑을 얻으려고 하고요. 이걸 잘 지켜서 의롭게 되려고 하고 이걸 잘 순종하면 천국 간다고 생각해요. 이게 사람의 마음 속에 있는 이 작동하는 원리예요. 그래서 이 이런 말씀을 아무리 해도 말이죠. 시간이 지나면 사람은 꼭 이 말씀을 어떤 식으로 생각하냐면 이걸 잘 지켜야 하나님의 사랑을 얻을 수 있다고, 또 천국 갈 수 있다고, 구원 얻을 수 있다고 자꾸 이제 생각을 하게 됩니다. 유대인들도 계속 그런 생각을 가졌어요. 이제 바울 사도가 이제 계속 얘기한 이거 아니다 하고 말씀하니, 율법은 너희를 구원하기 위해서 준 것이 아니야. 이거 지킨다고 하나님이 너희를 뭐 천국 가게 하시고 의롭다 하시는 것이 아니야. 계속 얘기한 것이 바로 유대인들이 그런 생각에 젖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제 갈라디아서 삼 장에 보면 이제 바울 사도가 이제 이스라엘 유대인들을 향해서 이제 이런 말씀을 이제 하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삼 장 모든 유대인들과 이제 이방 사람 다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 어, 삼 장 십일 절에 보면 갈라디아서 삼 장 십일 절 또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니 이는 왜냐하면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하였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 어떤 사람도요, 율법으로 말미암아는 율법을 다 지켜서는 하나님 앞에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왜 이런 말씀하세요? 마음속에 사람들이 율법 그러면 아 그것을 지켜서 하나님 앞에 이 의롭다함을 받아야지, 하나님 앞에 이 사랑을 쟁취해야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만약에 그렇게 되면 어떻게 하면 그렇게 하나님이 의롭다 하시냐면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이게 하나님의 율법을 가지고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려면, 그러려면 뭐 해야 되냐면 율법을, 모든 율법을 다 지켜야 되고요. 모든 율법을 항상 지켜야 돼요. 평생토록. 그러지 않으면 사랑을 못 받아요. 저주 아래에 있는 사람. 그러니까 우리는 그러지 못하잖아요. 우리 존재가요, 하나님 말씀을 다 행할 수 없는 존재예요. 알면서도 하나님 말씀 어길 때 숱하게 많고요. 모르면서도 짓는 죄는 더 많죠. 그래서 우리 일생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체적으로 그리고 항상 하나님 흡족하게 해드릴 만큼 준행할 수 없는 존재예요. 그러니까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십칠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세요. 삼 장 십칠 절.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언약을 사백삼십 년 후에 생긴 율법이 폐기하지 못하고 그 약속을 헛되게 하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이요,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처음 부르실 때 어떻게 부르셨어요? 어, 그냥 찾아가셔서 너는 너의 친척 아비 집을 떠나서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하여금 큰 민족을 이루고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때 뭘 보고 하셨냐면, 야, 너 말씀 잘 지켜.
나를 경외해. 그래서 그, 그 하나님이 흡족할 만큼 지킬 때 이제 됐어. 너 이제 가나안 땅으로 가. 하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냥 우상숭배하는 이 메소포타미아 갈대 우르에 사는 아브라함을 그냥 건져내셔가지고 만나시고 그를 그냥 가나안 땅으로 가게 하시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셨어요. 그러니까 은혜로 부르신 거예요. 창세기 십오 장에 보면 하나님이 그러지 않아요? 하나님이 막 이 하늘의 별들을 바라보게 하시고, 아, 네 후손이 이 하늘의 별들과 같이 번성할 거야. 여호와가, 이 아브라함이 그 말씀을 믿음에 하나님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셨어요. 하나님이 그 믿음을 보시고 의롭다고 하신 거예요. 그리고 모든 그 이후에 사는 아브라함의 후손들도 어, 말씀을 잘 준행할 때 하나님이 너 의로워하고 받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를 찾아가셔서 만나시고 구원하시고 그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면서 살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은혜로 부르시고 그리고 믿음을 보시고 의롭다 하신 하나님께서 사백삼십 년 후에 이제 이스라엘 후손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셔가지고 어, 광야로 데리고 오셔가지고 그들에게 예, 언약을 맺으시잖아요. 그리고 율법을 주시잖아요. 그러니까 그 구조도 똑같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냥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은혜로 건져내시고 그들에게 율법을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거꾸로 생각해가지고, 아, 율법을 주셨구나. 율법을 다 지키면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시겠고 나를 의롭다고 칭해 주셨구나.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만약에 율법을 통해서 의롭다 하시는 말씀으로 주셨다면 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은혜의 언약이 파기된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은혜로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뒤에 사백삼십 년 후에 이 율법을 지켜서 의롭다 함을 받아라 이렇게 했다면 이 은혜가 없어진다는 거예요. 폐해진다는 거예요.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죠. 갈라디아 교인들 향해서도 그렇게 생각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근데 자꾸 그리로 돌아가죠. 천주교, 로마 천주교도 그러잖아요. 자꾸. 이 선행을 행해야, 믿음도 있어야 되지만 선을 행해야 하나님 앞에 의롭게 된다고 이제 믿는 거예요. 그래서 뭐 마르틴 루터도 그걸 이제 진리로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하면 양심적으로 아주 깨끗하게 의롭게 살아야 되나, 그걸 가지고 막 얼마나 씨름을 했는지 몰라요.
그래서 잠도 안 자고요. 기도하고 금식하고 그리고 이제 죄 지은 거 조금이라도 있으면 우리 신부를 불러서 고해성사하고 뭐 너무 고해성사를 오래 하니까 막 지겨워 죽겠어가지고 신부들이 이 수도원에서 라, 마르틴 루터를 만나면 피해 다니기 급급했다고 그러잖아. 한 번 만나면 막, 막 진을 다 빼니까. 그리고 로마에 가가지고 로마의 베드로 성당에 무릎으로 그 계단을 올라가면서 아, 이게 이렇게 해야, 이렇게 고행을 해야 하나님이 나를 받아주시고 나를 의롭다 하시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산 거죠. 이 천주교인들이 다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리고 기독교인들 중에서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많아요. 하나님의 율법을 다 지켜 행해야 하나님이 나를 기뻐하시고 나를 받아주신다고 생각하는 사고방식. 그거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 오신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서 우리가 준행하지 못하는 모든 하나님의 말씀을 다 준행하시고 그를 믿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거저 그것을 전가해 주셔서 우리가 의롭다함을 받고 죄 용서함을 받고 죄 없는 자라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칭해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를 기쁘게 하나님이 받아주시는 거예요. 너는 이제 의로워. 왜? 우리가 선을 많이 행해서 한 번도 죄를 짓지 않아서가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 온전한 삶을 사신 것을 예수 믿는 우리에게 전가해 주시기 때문에 그냥. 그리고 우리가 지은 죄는 그분이 다 가져가셔서 십자가에서 못 박아 죽으셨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예수님이 죽으실 때 함께 연합해서 죽은 거예요. 그래서 나는 죄 지은 나는 없어진 것이고 의롭게 산 예수님의 의를 전가받아서 우리는 의로운 성도가 된 것이죠. 그 은혜 감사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좋아하고 준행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오늘 그 은혜로 구원받고 의롭다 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저와 여러분들, 그런 하나님의 은혜 감사하면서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 그런 규례와 법도들을 지켜서 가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 좋아하지 않으면, 말씀 사랑하지 않고 불순종하면 그거 어떻게 해야 될까 하기 전에 하나님께 나가는 거죠. 근데 하나님 백성인데 왜 하나님의 말씀을 좋아하지 않나요?
은혜 내려주세요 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죠. 내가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기 때문이죠. 주여 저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고 우리 하나님의 사랑 알게 해달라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죠. 그러면 말이죠, 우리 주님이 은혜를 내려주세요. 너 하나님의 백성이야. 내가 이런 은혜를 베풀어 주었잖아 하고 알게 하시고, 그래서 그 사랑 감사해서 살아가게 하세요. 하나님 사랑받는 여러분, 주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의 말씀 사랑하고 순종하고 기뻐하고 살아가는 그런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 주님 말씀하신 그런 말씀 마음에 잘 기억하고 우리가 은혜 받은 사람인 것 알고 주를 경외하고 주의 말씀 사랑하면서 살아가는 성도 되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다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의 은혜 감사해서 주의 말씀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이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